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이번 주 옵션 만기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구월 십육일 목요일이죠. 예, 한번 봅시다. 자, 광고 한번 보고 이름 합시다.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 어, 강의하러 다, 다닐 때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 어, 예전에 이천십 년 전에서는, 어, 머니투데이 엠티엔 나가서 여러분, 어, 옵션, 선물, 음, 강의를 여러분 상당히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만기마다 복귀도, 예, 여기죠. 예. 그래서 여기서 머니투데이에서 여러분 보시면 옵션 만기날 복귀할 때 영상입니다. <laughs> 참고하시고. 자, 이번 주에는 여러분 특징이 뭐냐 그러면은, 어, 전형적인 여러분, 어, 위클리 옵션 만기날의 패턴입니다. 자, 위클리 옵션은 여러분 매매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오늘처럼 수-, 순수하게, 어, 열한 시, 열, 열한 시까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외국인 현선물 방향으로 그냥 옵션 매수하는 방법. 두 번째는 만기일날 열두 시 전에서 옵션 양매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요일 종가에 옵션을 양매수하는 방법. 어, 그 다음에, 어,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양일간 옵션을 매수해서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이틀간 좀 길게 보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날에서, 어, 장중에 아침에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이 나면은 오후에 여러분 수익, 수익 금액으로, 어, 그걸 깡배시라고 합니다. 깡배. 수익 금액으로 그냥 여러분 수익 안 냈다 생각하고 찔러버립니다. 그러면은, 어, 상당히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아침에 백만 원을 베팅했는데 오백만 원 수익 났다. 아, 이 돈 내 돈 수익 아니다. 사백만 내 돈 아니다 하고 여러분 오후 두 시에서 사백만 원 베팅하면은 뭐 다섯 배, 열 배만 나더라도 돈이 몇 천만 원 돼버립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몇 천만 원 되는 여기 깡배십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옵션 매매법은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게 제가 이번에 완성한 건데, 옵션 매매법 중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쓴 게 만기일, 목요일 매매법입니다. 그래서 만기일 날은 주로 양매수 매매법이 있고, 여러분. 그 다음 마티 매매법, 저번주에 마티 매매법 좀 말씀드렸죠. 어, 그 다음에, 어, 수목 매매법은 수목 이틀 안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쉽게 쉽게 매매법이라 해서, 예, 여기 보면은, 예, 음, 수익 난 금액으로 베팅하는 거, 오후 두 시 정도. 자, 이번에는 만기일 매매법이 요 패턴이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만기일 매매법이라면은, 그래서 크게는 한 세 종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 어, 만기를 우리가 베팅하는 방법이죠. 주로 만기를 베팅하니까 만기일, 목요일 베팅하는 방법, 오전장 열 시 정도까지 여러분 베팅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여기서 수익이 났단 말이죠. 요 추세 추정입니다. 매수를 해서 붙는 겁니다. 수익이 나면은 수익을 담보로 해서 두 시 후에 시, 시계 시계 매매법을 해서, 아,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 내 수익이 오백만 났다. 아, 이 돈 내 돈 아니다 생각하고 두 시에 베팅하면은 한 다섯 배, 열 배 터지면 여러분 그 오백만 원이 몇 천만 돼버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쉽게 쉽게 매매법이라는 것은 아, 수익 난 금액은 그냥 내 없다 생각하고 베팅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안 나왔지만 보통 이런 게 잘 나옵니다, 여러분. 요게 여러분 만기일 매매법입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 전형적인 패턴이었습니다. 아, 이번에 열한 시 십이 분까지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을 매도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우리가 아무리 만기를 매매하더라도 여러분 정답은 어디 있다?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 방향에 베팅했다. 외국인 선물 방향이 현물하고 선물 같은 방향이면은 거의 그 방향이 그날은 갑니다. 외국인 현물 선물 매수하면은 그날은 무조건 여러분 매수, 즉 콜옵션 쪽으로 상승 쪽으로 베팅이 되고, 현물 선물 매도하면은 풋옵션 하락 쪽으로 베팅이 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 있냐면은 어, 외국인들이 현물하고 개인의 현물은 항상 여러분 거의 대부분 반대로 갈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현물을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 매수를 했다. 개인의 현물을 매도를 했다. 그러면 이, 결국 외국인이 이기겠죠. 위로 봐야 된다. 위로. 반대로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도를 하고 개인이 매수를 했다. 반대로 놓으면 그럼 외국인 방향 밑으로 베팅이 됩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좀 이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이번에 공부의 핵심은 이겁니다. 아, 외국인들의 수급 따라가자. 근데 외국인의 수급이 보통 어떻게 정해지냐면은 거의 장중에 여러분 나스닥 선물 방향으로 따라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대부분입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된다 보시면 됩니다. 아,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만기를 우리가 베팅하는 것은 외국인 수급 방향이 답인데 이것은 나스닥 선물 방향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더라. 물론 여러분 쿼드러플 위칭 데이 삼, 육, 구, 십이라든지 매월 만기는 외국인 포지션 종합이 있습니다. 그 선물 옵션 포지션 어느 쪽으로 하면 수익 나는가 그것도 참고를 꼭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외국인 수급부터 바로 보자. 항상 요즘 요걸도 강조를 많이 하는데, 자, 외국인 장중 선물 방향인데, 이번에도 외국인들이 여러분, 어, 보시면은, 요, 일 번이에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예. 여기 보시면은, 요 놈, 요 놈, 요 놈. 요 A가 외국인 현물입니다. 외국인 현물. 아침에 장 출발로 살짝 있다가 외국인 현물을 매도를 때렸는데, 천육백, 천육백 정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올라왔고, 살짝 플러스로 끝났죠. 즉, 이백육억, 여기 보면 플러스로 끝에는 끝났지만은 열한 시까지는 외국인 천육백 매도했습니다. 두 번째, 외국인 선물, 외국인 선물, 외국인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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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죠. 외국인 선물 여기 여러분 B인데 똑같은 아침 아홉 시 한 십 분에서 여러분 매도를 때려가지고 약, 어, 선물 일조 삼백억, 약 일조를 매도했습니다. 그 종가상으로는 지금 구천칠백억 정도 매도, 구천칠백 계약인데 여러분 그냥 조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 구천칠백 계약이면 구천칠백 정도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예, 그래서 계약인, 예, 계약입니다. 계약. 그래서 약 일조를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간 보십시오.
요 A 열한 시까지는 외국인들이 현물도 매도 선물도 매도입니다. 딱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다 그랬죠? 개인, 개인, 개인. 개인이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도할 때 개인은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 봅시다. 외국인들은 지금 현물을 이렇게 천육백 매도를 하고 있었는데 개인, 여기 개인입니다. 개인은 여러분 보시면은 약 열한 시까지 사천오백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과 개인이 방향이 완전히 달라요. 그럼 누구 따라야 된다? 외국인 따라야 됩니다. 자, 첫째, 외국인과 개, 외국인이 현물 선물 같이 매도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나는 매도 때리겠다. 아, 풋옵션 하겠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어, 외국인이 매도를 하는데 개인은 매수로 강하게 붙었다? 아, 이거 이놈 개인은 죽겠죠. 그럼 개인 반대 뭡니까? 아, 개인은 매수를 했으니까 오늘 하락하겠네. 외국인 방향 즉 하락하겠네. 신뢰성이 떠올랍니다. 야, 오늘은 풋이다. 이렇게 딱, 그럼 풋 타이밍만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시면은, 어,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이십삼 포인트 빠졌는데, 어, 사실 아침 시가에 갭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좀 크게 빠졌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아치, 어, 국내 선물 일 분 차트입니다, 여러분. 아, 구월 십육일이죠. 아침에 이런 미국장 때문에 조금 갭 상승, A에서 살짝 갭 상승 나왔습니다. 갭 상승. 그러다가 하루 종일 쭉 밀렸죠. 그래서 열한 시 십이 분까지 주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뒤에는 뭐 여러분, B에서는 뭐 크게 볼 거 없지만은, 물론 B에서 여러분 여기 별 붙이는 부분, 요 부분에서는 또 여러분 콜 매도나 풋옵션 좀 나오는데, 일단 오늘은 요것보다도 여러분 아침에 요 파트, 아침에 요 파트가 여러분 핵심이죠. 아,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열한 시 십이 분까지, 야, 오늘 외국인들이 수급이 하락이구나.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렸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이게 여러분, 얻는 게 앞이다 뒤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시장은 지금 지수가 빠지니까 외국인 매도를 때리느냐, 아, 외국인 매도를 때리니까 지수 빠지냐, 아, 외국인 포지션에 따라서 지수가 따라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답은, 어, 외국인들이 열한 시 십이 분까지 현물 선물 매도를 때렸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 일 번 종합주가 지수 선물 지수가 빠졌구나. 이렇게 정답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아, 외국인 수급 방향을 항상 봐야 되겠다. 자, 그렇다고 여러분 외국인 수급 방향이 정답이냐? 꼭 그런 건 아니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매매하는 여러분, 아, 파동을 본단 말이죠. 자, 선물 천팔백 티 갭 보정 차트인데, 자, 내가 보러 갭 보정 빨갛게 쳐냈어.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는 장중에는 제가 구백 틱 차트, 틱 차트입니다. 구백, 아, 천팔백 틱 차트는 분 차트로 보면 약 십오 분 차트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 구백 틱 차트는 여러분 한 뭐 오 분 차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오 분이나 이 분 정도인데, 그래서 틱 차트를 저는 선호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갭 보정 차트, 갭을 없애고 보는 차트입니다. 즉 아침에 미국장이 뭐 미국장에 따라서 갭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신경 쓰지 말고 아침 시가를 어제 종가로 탁 붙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어제 여러분이 일 분에서 에너지가 어떻습니까? 내려오는 중이었죠. 살짝 내려오다가 어제 여러분 좀 내려오다가 장이 마쳤습니다. 맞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장이 여러분 딱 보시면 여기에 출발하는데, 근데 미국장이 딱 떴단 말이죠. 뜨면은 아까 이처럼 뭐 갭을 없애면 이렇게 여기서 출발합니다. 일 분 정도 출발하고 살짝 상승처럼 보이는데, 갭 보정 차트는 어제 종가에 오늘 시가 출발하기 딱 바로 붙여버리는데요. 이 분에서 붙여버리기 때문에 순수하게 이 방향, 여러분 위에 이 방향, 에너지, 에너지 방향으로 주가는 간단 말이죠. 왜 어제 이렇게 내려가다가 끝났기 때문에 아침에 요게 A에서 여러분 내려갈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파동상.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팔백 틱 차트, 물론 여러분 요 B가 우리가 중요한데, 즉 천팔백 틱에 십육 이 구백 틱 이십, 십이거든요. 여기에 우리가 보는 보통 매매 기준을 잡죠. 그러니까 천팔백 틱도 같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 누가 봐도, 어, 에너지 하락이구나. 어디까지? 여기까지. 요 C 이름 골드까지는 하락입니다. 그래서 요까지는 이분의 하락장이구나. 정확하게 요까지가 여러분 여기가 열한 시 십이 분까지. 그 다음에 다시 보시면은 요 B에서 올라왔다가 다시 하락하죠. 올라왔다 하락하죠. 그래서 이번에 풋 청산 풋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언제 들어갈 타이밍 아닙니까? 자, 그럼 좀 상세하게 삼백 틱 차트 봅시다. 어, 구백 틱 차트죠. 우리가 구백 틱 차트가 상당히 큰 으로 보는 장중에는 여러분 가장 중요합니다. 어, 자, 타이밍은 여러분 이 구백 틱 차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구백 틱 갭 보정 차트인데 한번 보시면은, 어, 장중 우리가 만기날이라든지 여러분 당일 당일 할 때는 이 A 구백 틱 이십, 십이, 십이 에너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보시면 여러분 요 일 분에서 이미 내려가고 있었죠. 이미 이렇게 갭 보정 이 B에서 보시면은 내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 내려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어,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십 미터도 무한 하락이죠. 골든 날 때까지, C, 골든 날 때까지 이제 하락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하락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파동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단순히 차트만, 어, 보는 것보다는 확률을 높이 차트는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 수급, 첫째, 외국인 수급만 단순히 무식하게 봐서도 안 되죠. 그러나 외국인 수급은 큰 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되고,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는 구백 틱 차트하고 장중 매매하기 때문에 어, 오늘 외국인들 현선물 매도하네, 그럼 하락으로 베팅해야 되겠네, 풋옵션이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A 부분에서 에너지가 내려가다가 아, B 부분까지는 가져가도 되겠네. 그 다음에 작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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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요런 정도 이렇게 타이밍. 그래서 구백 대 차트가 우리가 타이밍을 본단 말이죠. 구백 대 오삼삼을 가지고 우리 타이밍을 많이 보죠. 근데 실제로 구백 대 일 번, 요 이 번 또는 자 우리가 여러분 그 중간점 되는 삼백 대 차트도 많이 봅니다. 제가 삼백 대 차트죠. 이 삼백 차트에서 그래서 요 A가 구백 대 오삼삼, B가 구백 대 십육육. 그래서 이미 어제 일 번에서 하락이 여러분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 번, 작게는 삼 번, 또 사 번, 그 크게는 요 일 번, 요 그 다음 오 번이고 여러분. 그 다음 오늘 육 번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요까지 열한 시 요까지 여러분. 요까지가 열한 시 이 분까지 외국인들 매도하면서 여기 양봉이 나왔을 때 여러분 잘 안 보지만 여러분. 아, 팁 차트는 주가가 방향이 바뀔 때 이렇게 음봉에서 양봉이 나옵니다. 이렇게. 아, 그래서 요거, 요거는 잠깐 알 수 없다 치더라도 대충 이렇게 보면서 여기 이쪽에 이 마디에서 우리가 단타로 들어가시면 여기서 들어가고, 크게 들어가시면 어디서 들어간다? 여기에, 여기에 두 군데 들어가죠. 이렇게. 여러분들. 처음에 여러 어렵습니다만은 하다 보면 파동을 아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가지게 처음에 쉽게 쉽게 뭐, 아, 아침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수익이 한 오백만 났다. 그럼 여기에 B에서 오백만 원 찔러버리지, 풋 쪽으로. 왜? 오늘 어차피 외국인 선물, 현물 매도니까 하락 쪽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럼 풋을 찍어버리면은, 아, 여기서 여기까지 풋 옵션 이러면 오백만 원 찔러, 찔러면은 한, 이거는 많이 안 나왔지만 두 배 내지 세 배. 그럼 천만 원이나 천오백만 원 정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백만 원으로 들어가지고, 어, 다섯 배, 열 배 가지고 이러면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 그 다음 이제, 물론 베이비틱도 보지만은 여러분, 예. 자, 여기, 어, 이번에는 풋 사, 아, 사백십이 점 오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무난했거든요. 그래서 풋 사백십이 점 오를 보시면은, 자, 아침에 보시면 영 점 삼구, 영 점 삼구, 삼만 구천 원 했다가 여러분, 어, 열한 시 이 분, 요 B 외국인들이 매도가 끝나는 지점까지는 삼만 구천 원짜리가 삼십팔만 팔천 원. 그래서, 어, 삼만 팔천 원짜리가 어, 삼십팔만 팔천, 열 배 정도 올라갔거든요. 열 배가 다 먹을 수는 없죠. 어, 그렇지만 대충 내가 보통 백만 원 기준 잡을게요. 보통 오십만 내지 백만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내가 백만 들어도 치자. 백만 들어왔으면은, 어, 여기서 이 정도 먹으면은, 요 A까지 가면은, 어, 요 B까지는 열 배니까 A 가면 다섯 배 먹었다 치자. 백만 원, 오백만 원 됐죠. 오백만 원 먹고, 여기서 원금 백만 원 빼고, 여러분, 사백만 원을 아까 지게 타이밍 여기서, 어, B에서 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요 C 되면은 사백만 원이 팔백만 원 정도 된단 말이죠. 퍼센테이지는 작아도 이러면 금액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B 지점이 어떻게 들어갔냐? 아까 말씀드렸죠. 요 B 지점이 아까 이게 그 구백 디로서 보면은 이 지점 아닙니까? 어, 천팔백 디 차트에 보시면 요 일 번 지점, 요 일 번 지점이거든요. 어, 구백 디를 봐도 충분히 마디가 나옵니다. 예. 어, 구백 디 보시면은 요게 보통 구십육이죠. 요, 요 A 지점. 여기 다시 보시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물론 쉬-, 쉬운 것은 아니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법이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이 매매법 책자에 제가 원칙을 정해놨지 않습니까? 자, 아침에 열 시나 열한 시까지 외국인, 외국인 매수를 해서 외국인 방향으로 베팅한다. 추세 판단을 뭘 한다. 나, 외국인 수급 방향, 현물 선물 방향으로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스닥 선물 방향을 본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A에서 수익이 나면, 자, 수익이 나면은 수익금 담보로 두 시에 씩 매매한다. 왜? 여기서 내가 백만 원, 오백만 원 수익 났잖아요. 이 오백만 원 내 돈 아니다. 그래야죠. 수익금이니까. 그날 당일은 내 돈 아니, 원금은 빼고, 그럼 두 시 넘어서 여러분 그냥, 아, 날린다 생각하고 베팅을 해보면은 오백만 원에서 두 배면 천만 원 되는 거고요. 세 배면 천오백만 원 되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은 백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이렇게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되고, 심지어 여러분 사, 오천만 원 될 수 있습니다. 당일 하루에. 아시습니까? 그래서 이 매매법은 이렇게 내가 우연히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여러분 매매법이 있는 겁니다. 이, 이 매매법이 여러분, 이거 보면 예시가 이게 쭉, 이게 좀 파워포인트 이런 백 장이 넘는, 어, 백 몇 페이지입니까? 예. 백이십사 페이지, 백이십사 페이지고 이렇게 원래 마무리된 겁니다. 여러분. 이 매매법은 팔월 십오일로 마무리됐고, 여러분. 이게 이제 매매법 종류도 아까 말했죠. 만기일날 매매하는 방법이 있고, 여러분. 만기일에도 양매수하는 매매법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수요일, 목요일 매매법 있고, 그래서 패턴입니다. 그래서 요 매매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 매매법 완성이 다 됐고, 그래서 뭐 뻔합니다. 만기일날은 매매법이 뭐 지금처럼 이거 오늘같이 오리지널 매매법, 그 다음에 양매수 열두 시 전에서 양매수 매매하는 방법이 있고, 수요일 종가에 양매수 매매법이 있고, 그 다음에 주로 수요일 저점에 사가지고 목요일까지 묻어나는 매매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하는 게 전형적인 일은 뭐다? 위클리 옵션 만기 매매법입니다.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어, 방금 풋 사백십이 점 오를 했지만은 조금 더 이제 도박을 한다면 요 열 배 같지요. 어, 사백십이 점 오보다 좀 더 확률이 낮은 사백십을 들어가면 수익은 더 크겠죠. 자, 사백십은 똑같은데 아침에 이러면 시가에 영 점 영육, 영 점 영육, 육천 했죠. 이게 얼마가 같습니까? 일 점 육육, 십육만 육천 원, 약, 약, 어, 삼십 배, 약 삼십 배, 이십오 배 이래 갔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백만 원 들어갔으면 여러분, 이까지 들어갔으면은 뭐 여기 천만 원 되는 거고, 여러분. 이 정도 들어갔으면 이천만 원 되는 거죠. 이천만 원. 자, 백만 원이 이러면 이천만 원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뭐 다 못 먹는다 치자. 보통 천만 됐을 때 반청산하고 나머지, 음? A에서 반청산, B에서 반청산하고 되지 않습니까? 자, B에 어떻게 청산했냐? 어렵죠. B에서, 어, 여기서 어떻게 청산하냐, 이래 하겠지만은 보통 여기서 이런 음봉이 나옵니다. 에이. 그리고 외국인들이 여러분 매도가, 현물선 매도가 멈춘단 말이죠. 요 지점 여러분 열한 시 십이 분이 아까 저게 외국인들이 수급이 멈췄던 자리입니다. 저게 어려운 것이 뭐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왜냐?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을 매도하다가 여러분 옆으로 이제 좀 줄어들었죠. 이 시점이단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가고, 그 다음에 파동에서도, 어, 잡아내는 겁니다. 파동에서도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 부분까지, 이 부분 이거 상바닥에 이제 이렇게 가려고 하는 자리까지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쉬운 것은 아니죠. <laughs> 당연히. 이게 쉬우면 여러분 뭐 다 부자 되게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래서, 어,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스물다섯 배 갈 때 내가 백만 원 베팅해서 운이 좋았고 천만 원 되든 스물 배 갔으면 이천만 원 되겠죠, 여러분. 자, 여기서 천만 원 내 돈 아니다 생각하고 아까 이제 시계 시계 이 별표 치는 부분에서 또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설명은 동일하죠. 파동을 보고, 아, 외국인 현선물 매도니까 오늘 하루 종일 풋입니다. 아, 아직은 풋이고, 또 근데 타이밍, 아, 외국인들이 이제 강도가 약해졌으니까, 음, 타이밍 기다려보자. 근데 그 시점은 이제 다 보통 두 시 전후로 다 그랬죠. 어, 두 시 전후에서 여러분, 어, 된다. 그래서 사서 이게 천만 원 베팅하면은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영 점 이공에서 여러분 일 점 영까지 올랐지 않습니까? 몇 배? 네 배까지 갔잖아. 네 배 다 모으면, 다 모으면 천만 원에서 여러분 두 배만 가도 이천만 원 되는 거고, 여러분 세 배만 도 삼천만 원 되는 거고, 네 배면 사천만 원 되는 거죠. 결국 백만 원을 시작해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하루만 해도 승부를 낼 수 있다. 그러면 이 원금, 이 백만 원, 이게 이제 제일 문제입니다. 제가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 백만 원 들어가는데, 아, 이 돈을 여러분 평소에, 어, 평일날, 금, 월, 화, 수, 이런 평일날 여러분 선물 매매해서 수익을 내야죠. 그러니까 수익 난 금액은 됩니다. 내가 어, 오십만 원 수익 난 거다 이번 주에는 어, 단타 치고 백만 원 수익 났다. 요게 아침에 시가 매매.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단타를 치거든요. 그 수익을 가지고 목요일 만기날, 아, 이 돈은 내 돈 아니다. 원금을 하면 여러분 이렇게 길게를 못 갑니다. 원금을 하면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일 번에 사서 여러분 이 번 가면 원금을 가면 확 먹고 놓아버립니다. 그래서 와, 다섯 배 먹었네 땡잡부터 해서 넣어버리지만은, 아, 이 A에서 베팅한 돈이 내가 어제 그저께 수익 난 돈이다. 이게 내 돈 아니다고 베팅하면은 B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이까지 여러분 C까지 가져가도 됩니다. 그래도 영 점 영육에서 열 배 가면 열 배까지. 영 점 팔공까지 가서 열 배. 아시겠죠? 여기서 아, 내 백만 원 넣었으면 이거 천만 원 되죠. 그래서 수익 난 금액은 버틸 수 있는데 내 돈 아니다 생각할 수 있는데 원금으로 들어가면 이게 내려오면 쪼리갖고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내려오면 쪼개 삼 번에서 쪼리갖고 안 돼요. 이렇게 가는데 지그재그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항상 옵션은 여윳돈, 소액, 여윳돈, 수익 난 금액으로 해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아, 이게 이런 옵션의 여러분 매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이게 이제 옵션 콜 매도라는 매매법도 있습니다. 옵션 콜 매도 만기 날만 합니다. 제가 같은 게 많이 하죠. 어, 콜 매도라는 것은 어, 오늘 같은 날 여러분 옵션 콜은 아침에 이 점 사육 이런 게 그냥 거의 하루 종일 A에서 빠지죠. 심지어 B에서도 그냥 끝에 꽝으로 끝나는 버린다. 매도만 때문에 그게 수익입니다. 요거는 근데 증거금이 우리 열 배, 내가 천만 원 했으면 구백만 원 증거금 백만 원밖에 못 쓰고 이렇게 있으면은 약 구천만 원 증거금이고 천만 원밖에 못 쓰기 때문에 일반 분들은 보통 잘 안 하지만은 여러분 나중에는 할 수 있습니다. 요것 또한 여러분 매매법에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 방금 요 매매법 책자 있죠. 요, 요 책자가, 예, 어, 이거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요 영상 아직 녹화는 안 돼 있지만은 매매법 지금, 어, 이번 주 내에 녹화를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 매매법에 대한 사례, 여러분. 어, 사례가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엄청난 양이, 어, 사례를 제가 정말 많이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음, 보시면 만기날, 만기날 매매법 이렇게 해놨는데, 사례가 이게 백, 백사, 백이십오 페이지네요. 요거 여러분, 아, 요게, 요걸 지금 요거 위클리옵션 영상을 구입하면 드립니다. 십이만인데 저걸 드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일 년도 복귀한 자료 파워포인트 사백 페이지 됩니다. 어, 파워포인트 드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만기날 시절 복귀한 영상 스물 개 안 되고 열 개 이상 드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초보들을 위해서는 옵션 기초 영상, 옵션 이런 거이다 하는 거 여러분. 요거만 보면 다 옵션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거 드립니다. 그래서 뭐 요 밑에 거는 매나 보도 되고, 이건 해외 선물 나스닥 매매법인데 여러분, 어, 키움증권 수익률 대 뭐 이 위, 일 위 몇 번 한 친구인데 여러분 제 매매법 육십 퍼센트, 자기 매매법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만드는 매매법인데 이것도 나스닥 매매법 드리지만은 어쨌거나 옵션 매매법 요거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아까 저게 올해 매매법, 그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말 어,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절대로 어디서 시중에서도 절대로 못 갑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 매매법 절대로 못 갑니다. 요거까지 해가지고, 어, 십이만 원에 드리니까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어, 와이케이에스 일삼사 톡으로 여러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심했습니다.